안녕하세요. 라오깨알입니다. 여기는 통칸캄 시장, 왼쪽에도 시장, 오른쪽에도 시장. 저는 항상 왼쪽을 갑니다. 이유는 없습니다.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뭐 파는 거 비슷하고, 이제 계속 시장을 가다 보니 이제 단골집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통칸캄 시장 사람들 중에 제가 어쨌든 <laughs> 주로 가는 가게 위주로 인터뷰 뭐 길지는 않고, 제가 라오스 말을 아주 잘하지 않으니까 그냥 적당한 얘기, 아버지 뭐 하시노 뭐 이런 수준의 인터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대부분 시장을 오시면, 라오스에 오시면 시장을 가시잖아요. 가시는 분이 많은데 그냥 겉핥기로 쭉 보고 가시는 분이 대부분이더라. 그래서 항목별로 가게 가게마다 어떻게 파는지, 그런 거, 또 물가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파는 사람들 조금씩 인터뷰를 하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오늘 그 첫 번째 시간 진행을 해드릴게요. 오늘은 자매가 장사를 해요. 옆에 붙어서. 그때 그 뭐 둘이 수익을 나눠 갔는지 뭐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laughs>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한번 물어볼게요. 자, 원래 여기는 주차장이 아니에요. 주차장이 아닌데, 돼지고기 오늘 갈비를 살 건데 이 10kg를 사면 얘를 들고 다니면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얘를 먼저 사서 넣어놓고, 오토바이에다 넣어놓고, 그리고 나머지 장을 보러 가겠다. 그래서 고기를 살 때는 항상 여기부터 먼저 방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일단은 통칸캄 시장 돼지 파는데 왔어요. 예. 시장에 오면 항상 활기가 차서 좋기는 하죠, 그죠? 예, 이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대부분 돼지고기 파는 집이 대부분입니다. 소는 이 많은 돼지고기 중에 소 파는 집이 딱 한 집 있어요. 요 앞집에 한 집, 요 집인가. 그리고 나머지는 돼지예요. 그리고 제가 가는 돼지고기집, 이 친구랑 저 칼 휘두르는 저 친구랑 자매입니다. ສະບາຍດີ. ຊີ້ນງົວ ຊີ້ນງົວ 100 ກິໂລ. <laughs> 예, 돼지고기 찍어서 소고기 100kg 달라 그랬습니다.
머니 스.
นี่เบา
<laughs>
394.
예, 잠깐 기다리세요. 이 친구가 언니고, 저 친구가 언니 남편, 그리고 여기가 동생.
394.
뭐 애인만 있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얼굴 보니까 똑같이 생겼어요.
แค่แล้วมาแล้วไหม
아니 파살라오냥 니.
สามสั้นเหรอ
아, 버, 니.
ลูกข้าง
루캉, 아, 루캉 10로.
เอาลูกข้าง ปะ เอา10 โล แม่นหรอ
예, 루캉 10로. 10로. 예, 맨! <laughs> 농담했더니 나를 안 믿네. 자, 오늘은 이렇게 갈비, 돼지 갈비를 10kg를 사오라는 오다가 우리 마눌님한테 왔습니다. 그래서 10kg를 사러 가요. 짜오!
อ้าวหลังหัวใช่แล้วบอก หลังหัวแล้วแม่
대화가 안 되네. 물어봤는데.
เอามาบอก
그러니까 따듬는 거는 이제 집사람이 하고, 예, 여기서 안 잘라갑니다. 잘라가면 뭐가 이게 그 뼈 가루가 생기고 해서 손님들이 먹는데 이빨에 끼우고 그러는데, 짜오!
สามสั้นบ่
삼삼 뭐. 예, 고기가 많죠.
อยู่ตรงกลาง
짜오 카이 시무 짝빌레요. 한니.
ดูนี่ป่ะ10 ปีละ
시피? 자, 헤디양 윤이 시피야.
มาลาว10 ปีละ
자, 아육 잡비.
30
아, 사오피, 파일러. 오. 야, 돈돈 레오. 돈돈, 돈돈.
เอา10 โลแล้ว
아, 10로. 10kg를 맞춰야 되는데, 동생한테 빌려라. 저 있잖아. 어? 어? 동생하고 거래를 안 하나? 야, 송콘.
ทีนี้ต่อมา
예. 바쁘니까 말을 잘 안 껴주네.
ยาตัวสอง
중국 사람이 왔네요. 옆에서 1kg 산다고.
พอโดนดอกเรียกขึ้นไปกำลังท่งนาแล้วก็จะกำลังมาแหละ
예, 칼 휘두르는 여자들이 무서워요. 이 칼을 보세요. 살벌하죠. 예. 여기가 머니 능로 타우라이. 능로 타우라이. 예. 예? 오늘도 10만 킵. 이게 삼겹살이든 목살이든 갈비든 오늘도 10만 킵이야.
แล้วต้องตู่เด้
농, 신버디, 미야 콩크이 와우 랄라이, 약 랄라이, 후보, 신 디디.
Thằng điên này nó vào thùng chị nó tìm sao. อันนี้10 โล2เด้ ได้ก็โอ้ข้างไว้นี่ ฮะ
이거 안 좋은 거 사가면 집사람한테 혼난다고 제가 휴지를 계속 시키고 있어요. 예.
เป็นเด้อ
자, 돼지고기 10년차, 10년차의 칼질을 보겠습니다. 사생활 좀 물어보려 했는데 바빠갖고 대답 안 해주네. 예, 예. 일요일 아침인데도 이렇게 바쁘네.
ก็ คือทางไม้ก็เจ้าทางใด
남편은 뭐, 예, 남편이 말이 없더라고. 맨날 저 칼질만 하고. 이 친구들 돼지고기 그만 팔면 이발소 가서 면도해도 될 것 같아. 항상 이렇게 껍데기 면도를 하고 그러고 팔더라고. 면도를 얼마나 잘하는지 그냥. 홈페이지 거리가 끝나고.
เจ้ามาเบิดได้ว่าหลังหัว
빠빠. 이쁘기는 동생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언니는 심로송 오케이.
10 โล2
เจ้า ลูก อายุเท่าไหร่ ลูก
ลูก6 ปี
6ปี. 오, 그러면 แต่งดอง 7ปีแล้ว ลูก 6ปี면 ลูก 6ปี 그러면 แต่ง 7ปี.
แรงงานจับแม่
7년, 결혼 7년 차. 동생은 부부는 아니고 애인이래요. 애인이 와서 아침부터 같이 저렇게 팔고 있네. 예. 무서운 자매들 조심해야 됩니다.
คุณเราอยู่ใส่ ก็ ไปถามมานั่ง
개안빈데. 개안빈, 네.
เราดูหลอกที่บอกเราดูหลอกที่บอก
예. 이게 시장은 인터뷰가 사실 안 되는 거야. 이거 뭐 얼마나 바쁜지 그냥, 예, 정신이 없어요. 예. 20살부터 10년을 이거를 팔았으면은, 예, 야. 농사오, 아이, 짜삐.
ลองสาวว่ะ 25
야, 농사오, 애인이. 사오하. 동생은 25. 동생. 카이랄라이 뭐. 응. 타이후 카이랄라이. 타이후 카이랄라이. 카이랄라이. 그간.
ก็หัวยาวๆมา
자, 이 돼지 피가 낭자한 영수증을 보면은 10kg 송캄이고 102만 킵이네요. 오늘의 결제. 예, 막 살점 태 있죠. 이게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영수증입니다. 예, 일단은 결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갈비 10.2kg를
ขอบใจ
샀어요. 원래 시장 오면 이 대화가 잘 안 됩니다. 워낙에 그냥 이거는 돼지 나머지 뭐 부분들인 것 같아요. 이 집은 돼지 대가리는 없네. 뼈하고 이거는 귀하고 막 이러고 팔고 있죠. 이게 통칸캄 시장의 돼지고기 집입니다. 겁나 바쁜 사람들, 이 와중에 손님 오라고 호객도 하고 장사도 하고 그래요. 자, 다음에는 무슨 가게를 갈지는 다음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시장에 거의 매일 오니까 돼지 이런 거 판다. 제가 사는 게 세 종류예요. 삼겹살, 목살, 그리고 오늘 산 거 갈비. 바이바이. <laughs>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불쌍한 오토바이 완전히 짐 오토바이로 바뀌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라오깨알이었습니다.